6초 안에 2, 3, 4, 5, 6, 7. 좋아요. 환익? 제발 버텨라, 제발. 아씨, 이거 못 버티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는 코드보다 설명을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오늘 가볼 강림 던전은 바로 케찰코아틀 강림입니다. 사실 초견 플레이인데, 초견이라기엔 조금 애매한 게 이제 1판 영상도 좀 참고를 하고 이렇게 던전 구성도 봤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new가 붙은 던전에 가니까 일단 초견이라고 해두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케찰코아틀이 되게 무과금에게는 사실 좀 꿀 같은 그런 몬스터이긴 하죠. 그래서 무효와 관통 두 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각광을 받으면서 1판에서도 여러가지 farming tactic에 쓰이는 그런 몬스터이기도 해요. 거기다가 목속성이랑 디오스, 유디오스나 아니면 카디오스와도 궁합이 좋기 때문에 많이 쓰이는 그런 친구고, 저는 그래서 케찰코아틀 강림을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 리더는 흑타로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흑타가 새로 가는 던전 깨기 무난할 것 같고, 그리고 보스 케찰코아틀이 무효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메타트론을 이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메타트론에는 메타트론이 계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나, 콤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플레나에는 우로보로스의 각인 이 계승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흡수 몬스터가 중간에 나와요. 그래서 풍신을 하나 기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회복 셔틀, 에이르에는 조이라 카드를 계승을 해서 구름을 쓰는 애가 있어서 그 구름을 막아줄 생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제국에서 오신 아테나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사실 스부가 3개여서 준비를 했고요. 2A 딜러 아니면은 뭐 이제 고르곤의 사안을 이용해서 턴미를 쓴다든지 하는 식으로 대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렌에는 꼬리 서머솔트 공격, 클라리체 레이피어가 계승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스봉 5개 또 다 채워져 있는 상태고요. 네, 이런 상태에서 한번 가볼 건데, 그 전에 한번 케찰코아틀 강림 정보를 좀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지금 케찰코아틀 강림 정보를 보기 위해서 This is Game 사이트로 넘어온 상태예요. 그래서 파멸급 정보를 그냥 훑어보듯이 좀 보고 갈 건데, 1층에서는 사실 근성 몬스터가 하나 나와요. 그래서 이 중전섭 고블린이 근성을 사용을 하는데, 근데 얘가 1턴 동안 회복 드랍을 지울 수 없는 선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점 조금 꼬일 수도 있는데, 근데 애초에 첫 턴에 이게 적의 행동 간격이 변화하면서 피해 75% 감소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공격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2층에서는 센자, 그래서 센자가 구름과 함께 방해 드랍 생성하는 거, 그래서 방해만 착실히 지워주면 되는 친구고, 3층에 흡수가 나와요. 그래서 얘가 3턴간 흡수, 그 다음에 또 3턴간 흡수를 또 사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99턴간 흡수를 사용하는데 점점 데미지 컷이 올라가죠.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데, 근데 얘가 그 밑에 패턴들이 좀 아픈 패턴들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풍신을 쓰는 게 이롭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은 뱀파이어 듀크, 그라비티 선제 날라오고 네르, 그래서 75% 근성이 달려있고 공격 타입 몬스터 bind가 달려있네요. 이거는 뭐 회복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이 보스 케찰코아틀, 그래서 무효화를 사용을 하는 그런 친구고 7콤보 이하의 공격을 흡수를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보고 오신 것처럼 사실 케찰코아틀 강림이 그렇게 많이 어려운 던전은 아닌데 중간중간에 좀 아크라인이라든지 하는 까다로운 친구들이 보이는 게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면서 일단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첫 회에 끝내고 싶어요. 랭던도 있고 3인업도 있고 돌아야 될 곳이 많아서 왠지 제가 다음 판을 돌고 있는 그런 기분이, 그런 상상이 되네요. 6콤보 환희. 아, 다시 갑시다. 6초 안에 2, 3, 4, 5, 6, 7. 좋아요. 환익, 제발 버텨라, 제발. 아씨, 이거 못 버티네. 아, 큰일 났네요. 돌아야 될 던전이 많은데 여러 군데부터 고전하면은 참 힘들어지는데, 어쨌든 간에 구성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암테나를 빼고 대신에 캐럿을 계승한 발레리아를 넣었어요. 발레리아가 배수 조건은 안 맞는데 보스까지 가는 데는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 보스에 어쨌든 enhance가 필요해서 넣었어요. 이번엔 깨고 싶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되면은 곤란한데. 근데 맞아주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되죠. 2, 3, 4, 5, 6. 아, 6콤보밖에 안 되네. 난동배기 연속 사격? 좋아요. 여기서는 무효화 관통을 무효화 관통이래. 그 뭐냐, 추가타를 칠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딜을 넣을게요. 그래서 근성 한번 빼주고, 그럼 격감 쓰거든요. 회복하고. 근데 이 상태에서 딜 해줘도 아마도 죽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걸 이용해서 턴도 펼 겸 겸사겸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빅블레이드 이렇게 가볼까요? 4, 5, 6, 7. 좋아요. 풍신은 오늘 올라왔네요. 방금 바로. 순조롭습니다. 심연의 유린, 잠수의 맹위, 구름 해제되고 방해 드랍을 생성을 하는데, 그래서 바로 넘어갈 수 있으면 바로 넘어가도 큰 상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데미지가 될지 모르겠네요. 6, 7, 8, 9, 5. 뒷구 좋아요. 하지만 턱없다. <laughs> 근데 그냥 맞아줄게요. 묘수갱 한 대 더, 해천화. 그리고 넘어가죠. 좋습니다. 순조로워요, 나름. 인핸스도 올라왔고, 이 상태면은 보스에서 실수만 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아크라인. 아크라인 뭐 풍신 쓰면 바로 넘어갈 수 있죠. 잠깐만요. 실수할 뻔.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에 또 스텔을 아껴야 되는 이 중요한 타이밍에 어쨌든 한 방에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충분하죠. 그래서 넘어가 줍니다. 자, 다음 4스테이지 그라비티를 친절하게 날려주십니다. 때문에 따로 뭐 걱정할 거 없이, 맞을 걱정할 거 없이 바로 그냥 넘어가 주면 되는 거고요. 7, 8. 헤드랍도 충분히 있고요. 딜컷도 맞고요. 그러면 5스테이지에서 바로 추가타 처리를 해버릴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추가타 처리하겠습니다. 딜컷도 어쨌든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러게요. 어둠 드랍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잠깐만. <laughs> 6, 7, 아, 그 좋아요. 8. 이렇게 된다. 아, 이게 더 성가신데? 물, 물, 나무, 어둠, 물, 물. 빛, 어둠, 물, 물, 빛, 어둠. 뒤에 물 또 있나? 아, 물 또 있네요. 어둠, 빛, 어둠, 빛. 하고, 그럼 얘가 어둠? 아, 잠깐 꼬였어. <laughs> 큰일 났다. 3, 4, 5. <laughs> 아, 대차 입고 했어. 레서 텐더클. 아, 얘가 빛이었구나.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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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나무. 일단 얘가 빛이고, 나무, 나무니까 여기도 빛이 또 있네요. 빛이 또 있고, 그러면은 요렇게 해주면은 얼추 된다. <laughs> 얼추 된다. 블랙베럿 또야, 또 써? 아, 이번에는 그냥 어둠, 암흑만 쓰네요. 얘가 물, 어둠, 회복. 2, 3, 4, 5, 6, 7. 네, 좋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니까 딜컷까지 맞춰갖고 가게 생겼네요. 자, 보스입니다. 실수만 안 하면 된다, 진짜. 진짜 이번 거 잘하자, 진짜. 자, 혹시 모르니까 바인드 해제해주고요. 아, 이러면 체력 회복이 되는구나. <laughs> 한 대만 맞아주겠습니다.
웨더 토네이도, 버스트윙. 한 대 더 맞을게요. 사이클론 블레이즈, 에어로 페더. 좋아요. 여기서 이제 서순 잘 생각해야 돼요. 플레나를 먼저 써도 돼요. 흑타도 먼저 써도 되고요. 근데 플레나를 쓰고 흑타를 써야 돼요. 일단 플레나 쓰고요. 흑타 씁니다. 제 것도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발레리아에게 계승한 인핸스를 써줍니다. 이렇게 2, 3, 4, 5, 6, 7, 8, 9, 10. 이젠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케찰코아틀 한 방에 성공을 합니다. 한 방은 아니죠. 3트 했네. 와, 진짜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네, 어쨌든 케찰코아틀 획득을 했습니다. 아, 이거 협력으로 어떻게 가지? 네, 이렇게 해서 케찰코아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효와 관통 두 개로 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획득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파밍 파티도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그것도 기용을 고민을 해보실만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참고로 솔플 파티로 돌았어요. 그래서 흑타를 이용한 파티로 돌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3위로 가려면 또 걱정인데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네요. 어쨌든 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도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